어, 구월 이십이일 어, 금요일 열 시 오십오 분 지금 해외 자동매매 어, 자동이 설정하겠습니다. 어제처럼 지금 아이언 파마슈티컬스 제약주 지금 수, 이익, 이익 실현하지 않고 있는데 얘를 간격을 십 퍼센트로 하고 팔 퍼센트로 좀 낮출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좀 조금 주, 어, 죄송스러운 말씀 드리는 게 이 지금 설정값이 서버에 저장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어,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좀 본인이 어, 여기 자동이 꼭 체크하시기 전에, 자동이 빨간색 체크하시기 전에는 자동 매매가 설정이 안 되니까 언제든지 꼭 해제, 해제, 해제하시기 전에 먼저 꼭 이 설정 값들을 최저, 최저이익하고 간격만 좀 조절하세요. 간격. 간격이 클수록 뭐가 좋다고요? 어, 쉽게 말하면 최저이익 팔 퍼센트는 챙겨놓고, 여기 보존수익 팔 퍼센트는 챙겨놓고, 아, 얘, 이 종목은 예를 들면 정, 차트를 보시면, 음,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좀 하락하고 있는데, 일봉을 보시면 우선 정배열로 진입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약간 정배열로 갔는데 더 갈 것 같아. 지금 여기, 여기 정도 한 십일 달러까지 갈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렇다고 최저이익을 막 난 십, 곧 죽어도 십일 퍼센트 갈 거야 이렇게 하지 마시고, 간격을 십 퍼센트로 하시면 팔 다음에 간격, 간격이라는 건 계단이에요. 계단. 팔 다음에 십이면 어떻게, 아, 열여덟 퍼센트 발음 안 좋지만, <laughs> 네. 이렇게 갖다 대시면 보이시죠? 자, 네. 팔 퍼센트는 지금 오십육 분 오십사 초에 돌파했어요. 그래서 꼭 이렇게 설정하시고 자동이를 체크하셔라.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 종목 쪽 손절도 꼭 하셔요. 손절 마이너스 구 퍼센트로 꼭 하시고, 그리고 나머지 것들, 즉 여기 이제 오 퍼센트 좀 이익이 적은 거는 얘를 또 삼 퍼센트로 낮추셔도 되긴 해요. 삼 퍼센트 최저이익을 삼 퍼센트로 하시고, 어, 간격은 십 퍼센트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어, 예를 들면 아콘 메탈스 같은 경우에 음, 좀 정배열이 됐잖아요. 그리고 약간 정배열이 됐고 횡보하고 있잖아요. 이런 거는 솔직히 전, 저는 그래서 삼 퍼센트를 하지 않고요. 얘는 그래도, 그래도 고, 구, 구 퍼센트. 그래서 지금 해외 주식 제가 자동이 만들고 실제 해보니까, 어, 일 달러 언더 종목은 일 달러, 어, 이 호가 갭이 커서, 그러니까 매수 매도 호가, 그 매도 호가 사이가 아니고요. 그래서 조금 키워주시는 게 좋다. 그래서 마이너스 구, 플러스 구 이렇게. 그리고 이거처럼 파마슈티컬스, 아이언우드 파마슈티컬스처럼 이미 좀 이익을 봤어요. 그럴 때는 얘가 지금 횡보를 좀 하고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 그래도 팔 퍼센트 챙겨야 되잖아요. 그죠? 팔 퍼센트 적은 게 아니니까. 그리고 어, 이 평균 가격이 한 오 달러를 넘어서면 호가 갭이 좀 작아요. 근데 일 달러 미만은 호가 갭, 그러니까 매수 호가와 매수 호가가 한 이, 삼 퍼센트 차이가 나요. 그래서 어, 그럴 때는, 그죠? 그런 종목은 좀, 어, 이렇게 수익을 좀 낮게 하지 말아라. 근데 팔 퍼센트면 충분히 좀 나쁘지 않은 수익률이고요. 그래서 오늘 금요일이니까 주말, 금요일은 좀 하락하는 이유가 주말에 불확실성이 있잖아요. 주말에 뭐 예전 같으면 예전에 트럼프나 김정은 있을 때는 막 미사일 쏘고 해가지고 그런 어떤 주말에 많은 변동이 있었, 있었잖아요. 그래서 금요일 좀 하락하니까 그래도, 그래도 팔 퍼센트는 챙기겠다. 네. 뭐 정 그러시면 칠, 칠 점 오로 낮추셔도 돼요. 이렇게 칠 점 오, 칠 점 오로 낮추시고 팔리니까 칠 점 오로 낮추시고 십 퍼센트. 그러면 여기 바, 여기, 여기 녹, 어, 빨간, 아, 까만 점이 생기, 동그라미는 여기 자동이가 체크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자동이 체크하시면 이렇게 체크가 됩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수익을 많이 보시기를 권장합니다. 네, 그래서 아, 귀찮을 때는 여기 맨 밑에 전체 주식 써 있죠? 맨 밑에서 세 번째 체크하시면 네, 이렇게 체크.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오늘 경품 이벤트 신청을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경품 이벤트 누르시고, 어, 여기 어, 이 김종현이 이제 김종현님은 실제 입금 만 원 해드렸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쓰시고, 네, 계좌번호 쓰시고 이름, 이름 본인 실명으로 써주세요. 실명으로 이름 써주시고 전화번호 쓰시고, 네, 그럼 응원 메시지 뭐 솔직히 저희가, 어, 무료로, 아, 이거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만원 이벤트는 선착순 백 명, 백 명입니다. 저 빼고 지금 이거는 이제 제가 테스트했던 거고요. 그래서 지금 첫 고객 송금해 드렸고요. 네, 김종현님 송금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선착순 백 명이니까 백 명까지 뭐 솔직히 만 원 받으시고 <laughs> 매매 안 하셔도 되지만 저희가 이제 자동이도 공짜고 지금 유진투자증권 제휴해가지고 그러니까, 어, 만 원 받으시고 만 원으로 한번 해보세요. 만 원으로 저희 추천도도 받으시고, 네, 그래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이제 추, 추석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뭐 솔직히 만 원, 이만 원 되면 그래도 추석 보너스는 아니지만, 네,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유튜브 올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그전에 버그가 있어서 복주머니 이 경품 이벤트 신청을 누르면 이렇게 바로 화면이 안 떴어요. 로그인 화면으로 가서. 그러니까 저희가 로그 이미 스탁게이트 로그인 했는데 또 로그인 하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오해를 하셨는데 이제는 버그 수정했습니다. 그래서 어, 스탁이 설치는 어떻게 하신다고요? 네이버에서 스탁게이트 치셔도 돼요. 네이버에서 네이버에서 구글에서 한번 쳐볼까요? 스탁게이트입니다. 주식, 주식문. 네. 어, 여기 네, 스탁게이트 나옵니다. 네. 구글에서 치셔도 되고 네이버에서 치셔도 되고 해서 맨 밑에 여기도 좀 바꾸, 다시 한번 바꿀게요. 실제로 매매 내역으로 바꾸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여기 유진투자증권 요거, 요거 피씨앱 설치 누르시면 다운로드가 됩니다. 이렇게 용량이 커서 백오십 메가라서 어, 근데 저는 인터넷이 빨라서 지금 테더링 하고 있고요. 음. 이거 다운받으시고 설치하시면 됩니다. 설치하시는 것도 간단해요. 한번 해볼게요. 나머지 보시면 뭐 신한투자증권도 되니까 되는데 이제 우선은 요금이 삼십 일 무료지만 요금을, 음, 요금이 있다는 거. 그리고 하지만 유진투자증권은 제휴를 통해서 무료로 하고 있다. 완료가 다 되면 설치하겠습니다. 그리고 목표는 우선 뭐 여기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설치하면 뜹니다. 백칠십이 번이고요. 버전은. 어, 그러면 왜 갑자기 백칠십이냐? 음, 저희가 키움부터 버전을 계속 버, 키, 그러니까 이 자동이는 어, 유진투자증권에는 이제 일 점 영, 일 점, 일 점 영, 일 점 영이 뭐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면 맞는데, 키움부터 계속 버전을 어, 소스가, 소스를 이 동의, 일원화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버전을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거는 관리 차원에서 맞춘 거니까, 어, 갑자기 백칠십이라고 혼동하지 마시고, 네, 백칠십이 설치하시면 동의함. 네, 이렇게 설치해서 저보다는 조금, 저는 이제 저보다는 저는 조금 설, 이미 설치되어 있던 거니까 빨리 수도 있는데, 네, 설치하시고 자동 로그인까지 해놨습니다. 그래서 살짝 로그인 창이 보이잖아요. 이때 바로 이제 넘어가요. 근데 로그인 한번 하시면, 자동 로그인 하시면, 하지만 계좌 비밀번호 물어봅니다.
여기서 이제 계좌 비밀번호 보통은 숫자 네 자리나 여섯 자리죠. 입력하시면 어, 국내 주식 먼저 가져오고요. 주문창 보이게 하셔서 로그뷰로 보시면 뭘 하고 있는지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조금 해외 주식도 가져오고 있다. 가져오고 있죠. 네, 가져왔고 화면만 좀 보고 싶으시면 네, 칠 점 오 남아있죠. 그리고 수익률을 누르시면 수익률의 역순 이렇게 위아래로 나오고, 여기 수신 횟수가 일 회 이상, 일, 이, 삼 수신 횟수, 그러니까 실시간 시세인데 여러분들 이 수신 횟수가 많은 거는 많이 좀 시세가 빨리빨리 바뀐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이것도 좀 모니터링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다 받아왔으면 어, 자동에 한번 체크하시고, 체크하시기 전에 꼭 여기 이 본인의 설정값을 꼭 확인하시고요. 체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